자, 이쪽으로 모이세요. 네, 타이머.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케박라 이벤트. 자, 2 팀 아몰랑 너네가 하자며 이민규.
지은.
장명수.
이렇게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snatch A male female 여기 35파운드, 2.5파운드, 35파운드 동일 35, 2.5, 35 몇 파운드부터죠?
110파운드.
110파운드. 그리고 저도 한번 snatch B 1 그냥 45, 10파운드. 이거는 25파운드. 여기 45파운드. 반대쪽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시작 무게 205. 네, 시작 무게 205. 그리고 clean and jerk 남자 C 45, 35, 45. 오케이, 여기도 동일하고요. 시작 무게 205. 클적 205. 그리고 나머지 내가 쓸 것들 5파운드, 2.5, 25, 15, 5파운드, 2.5, 15, 25, 5파운드 2개, 10파운드 2개, 2.5파운드 2개, 검정색 10, 10. 오케이.
관중들.
오케이. 자, 시작할까요?
네. 여기 방송 출연입니다. 손 들어주세요.
자, 갑니다. 수현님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이렇게 5초 전. 아, 4, 12, 10. 화이팅. 4분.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예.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무게 몇이죠? 그럼 몇 비우죠? 이거 먼저 빼고
저거 빼고
비우고 2.5 비우고 오케이.
2.5 1, 2로
뺀 다음에 오케이. 다음 115 맞죠?
맞아요.
오케이. 자신감 가지십시오, 수현님. 오케이, 준비되면. 오케이. 네. 네.
120.
방금 105 했죠? 근데 10, 5, 5씩 끼었으니까 115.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게.
35예요.
자신 있게.
Let's go. 자, 가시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제가 살 수 있는 박스는 이 더블 박스밖에 없어요.
좋다.
다시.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3.
형 가자.
120이네.
화이팅!
120.
120이에요?
120이에요.
120.
120이야.
120이다.
5 빼야 되나?
2.5 빼.
115.
115.
내가
가자! 화이팅!
화이팅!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내가 짱이다. 내가 짱이다.
115, 115.
침착하게. 내가 짱이다. 자신감, 자신감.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강하게, 강하게.
들 수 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들 수 있다. 들 수 있어.
쉬고 쉬고 쉬고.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제대로 쉬고.
급하게 하지 마요.
응.
티셔츠 아
아직 2분 남았어, 2분. 노래 없어서 그런데.
할 수 있다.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불러줘요.
노래 불러주세요.
넌
음악 없어도 돼?
충분히 쉬고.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이번 할 수 있겠다.
좀 더 쉬고 좀 더 쉬고.
텐션 올려야 돼 살짝.
앉아. 내가
엉덩이 낮춰야 돼. 엉덩이 올려야지 힘이 나요.
엉덩이 낮추세요.
앉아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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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1분 남았다, 1분.
충분해 충분해.
앉아 앉아.
파고들어, 파고들어!
들 수 있는 거야 이거.
앉아 앉아.
가볍다.
오케이.
아! 자신감, 자신감!
네, 빼고 했어. 일단 오케이, 1.5 했어 일단.
자신 있게, 자신 있게.
1.6 하는 거 없어서 아쉽다.
40초에 가죠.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벼워, 가벼워.
45초에 들어가요. 45초에.
풀이 세야 돼 지금.
충분히 할 수 있어 이거.
뭘.
준비 이제.
가자.
화이팅!
가자. 오케이.
집중.
엉덩이 낮춰.
가자!
들어가.
들었다! 아!
오케이, 내 차례.
이민규.
어디?
이민규.
Let's go!
200.
200?
200.
와.
얘 205.
205.
나이스!
와, 너무 쉬운데?
그러면은
너무 쉬운데?
5, 5, 5 끼우고 2.5 끼우고 220.
220.
좋다.
야.
무게 설정
와. 6kg 되겠는데 이거? 30초.
누군데? 제 지인인데 저 아다리야.
가자. 갈까?
네.
45초.
가자!
가자! 나이스! 와! 와, 미쳤다.
230.
230.
15, 15.
이거 빼고 15, 15 끼면은 230.
모자 쓰신 분 긴장하신 것 같은데.
모자에는 도핑 안 걸리나요?
잠깐만.
그건 235요. 그거 235예요.
235야, 235.
네, 235. 두 개 끼고 5 5 2 5 5 2.5.
아, 이거 두 개 끼고.
220 성공. 이번에 235?
네, 5 2.5.
이거 끼면 얼추 피한다.
이게 뭐예요?
야.
235. 235?
와. 230.
230.
230.
더 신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1분 30초.
충분히 잘해, 충분히.
오케이, 일단 조민스는 잡았고.
오케이, 편하다, 편하다.
잡았다, 잡았다.
편하다, 이제 편하다.
그다음 누구야?
여기 235 해주세요.
그다음 누구야?
230.
오케이, 가자!
집중.
세게! 났다! 나이스!
그냥 PR 도전해요. 그냥 PR 도전해봐요.
235.
네.
오.
뭐야?
15, 15.
235 이거.
와, 이거 팀은 금메달.
금메달. 파리올림픽 금메달.
두 번 더 할 수 있겠지?
네, 두 번 더. 시간 많이 남아서.
2분 20초. 2분 20초.
천천히.
남심 저격.
여신저격, 여신저격.
남심만.
지금 진세님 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남심 저격수.
2분 30초. 235.
저격당한 사람들 쭈르륵 앉아 계신 것 같은데.
235. 235.
235.
이게 PR인가요, 코치님?
네.
오, 데미.
더 줘도 될 것 같아요.
2분 50초.
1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마지막에.
가보자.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Second pull! Second pull! Second
아니 근데 이게 가벼워.
뭐야, 뭐야?
235. 네, 5파운드만 더.
이게 더 안정적이었다. 와.
마지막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0초에.
와. 밸런스가 잘 잡혔다.
진세님 반했어 지금.
와, 잘했어, 잘했어.
오늘 왜 외박하네요.
와. 240쿵
좀 놀랐어, 나도 씨.
와.
야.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저격당한 남신들 집에 가지 못하고.
Second pull. 준비해야 돼요.
와.
240.
Second pull 길게.
든다.
든다, 든다.
됐어!
Last, last. 아자!
출발!
영수 화이팅!
저크,
205.
화이팅!
아, easy, easy.
파워를 받았구나.
Nice.
Nice, easy.
Nice.
그다음 몇이야?
영수 놔줘, 명수 놔줘.
쉬어, 쉬어, 쉬어.
205에다가
225.
자, 225.
225.
100kg요.
100kg야.
가자.
긴장 no no.
45초.
긴장 no no.
더 쉬어도 돼요.
약간 긴장한 것 같은데.
1분.
와, 스매시 2 3.
파이팅.
가자.
Nice. Nice.
오, 밸런스 좋다.
좋다 좋다.
대회 버프 받은 거 같은데.
쉬워 쉬워 쉬워.
나만 잘하면 돼.
그러니까 형님 왜 대회 버프?
아니 진짜 나가야 돼 나.
그러니까 현장으로 가야 돼.
여기서는
너 거기서도 그거 입고 올 거야?
네.
심했네 진짜.
충분히 쉬고.
아니 근데 이거 못 입죠. 정책인데 저거밖에 못 해가지고 못 입죠.
자, 좋아. 2분.
2분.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전혀 안 아까웠어.
2, 3, 5 들고.
집중.
Nice.
수직으로, 수직으로.
Nice.
오케이.
Nice.
아니 가벼워.
240 할까요? 245 아니면 240?
245 가고 있습니다.
245.
피하겠다.
펌치.
와, 뭐야?
245?
네, 1분 15초. 아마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 충분히 쳐도 예.
오케이, 2, 3 했어, 2, 3 했어.
오케이.
목표 이뤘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편하게, 편하게.
마지막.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충분히 된다.
할 거 했어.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30초.
오케이. 이제 마지막.
좀 긴장돼.
가자.
된다.
Last.
가자! 이제 잡아야 돼요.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된다, 된다. 된다. 들어왔다!
오케이.
Nice!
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10초 전.
수직으로, 수직으로.
Nice! 오. Nice.